안녕하세요. 보타이맨입니다. 이월 십구일 미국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롬 조지아에서 경제 관련된 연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거기에 있는 철강회사가 관세로 인하여 수많은 이익을 보았다고 발표를 하였고, 또한 이번 삼월 십일 날 바로 그 관할이었던 엠티지 의원이 사임함에 따라 그 구역에 이번에 특별선거가 일어납니다. 여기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공화당 후보를 지지하기 위하여 방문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며, 오늘 연설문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특히 풀턴 카운티에서 자행되었던 이천이십 년 부정선거에 대해서 몇 번이고 반복하여 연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풀턴 카운티에 느닷없는 바이든표 수십만 표가 쏟아진 것에 대한 불만이 이천이십 년 대선 이후에 쭉 축적되어 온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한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약 구천억 불에 해당하는 관세 수입을 미국에 올림으로써 경제 효과를 보고 있고, 인플레이션도 바이든 대통령 때 생겨난 것을 지금 안정세를 보이고 있다고 하며 자신의 경제적인 치적에 대하여 중점적으로 강조하며 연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전날인 수요일은 Ash Wednesday라고 하여 사순절 시작을 알리는 Ash Wednesday 연설도 하였습니다. 그는 특별히 기독교 큰 절기인 부활절 사십 일 전을 맞이하여 사순절의 기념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자신과 영부인 그리고 미국과 전 세계에 있는 수천만 명의 기독교인들을 향하여 부활절을 앞둔 기독교인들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 리버사이드 카운티 보안관인 체드 비앙코가 지금 캘리포니아 주지사 선거에서 가장 많은 지지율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오늘 자기의 정치적인 성명서를 발표하면서 미국 내에 있는 수백만 명의 불체자들에게 시민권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겠다고 호언장담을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그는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 의원들에게 그러한 사면을 요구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는 바로 이탈리아 출신의 이민 일 점 오 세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의 성명을 발표하면서 정치권에서는 민주공화 양당 모두가 이 이민에 대한 자신들의 발언을 정치화하였다고 비난을 하면서 정치화를 해도 전부 자기 당에 유리하게 곡해를 해왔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아울러 이 후보는 캘리포니아가 특히 이 정치적인 희생양의 주된 주가 되어 왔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캘리포니아에서는 실제적으로 천구백팔십육 년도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이 특별 사면을 하여 수백만의 미국 내 불체자들을 신분 회복을 하여 주기 전까지는 캘리포니아는 원래 공화당 지지도 일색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천구백팔십육 년까지 거의 공화당을 지지하여 왔으나 그 당시에 삼백팔십이만 명이나 되던 불체자들을 전부 사면해줌에 따라 그 이후로 천구백팔십팔 년 선거에서부터는 대선에서 민주당이 득세를 하고 오늘날까지 묻지마 민주당 지지주로 바뀌어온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불체자를 구제하여 준 공화당에 대한 배신이기도 하죠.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도에 천백만의 불법 이민자가 캘리포니아에 거주하게 됨에 따라 캘리포니아는 미국 내에서도 가장 liberal하고 가장 반정부적인 성격을 띠게 된 것입니다. 불법 입국하여 시민권을 취득한 사람들이 또 불법 입국을 재시도하고 일가 친척들을 미국에 불러들여옴에 따라 이들이 결국은 캘리포니아를 엉망으로 만든 것이라고 오늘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금 디에이치에스 산하의 미 이민국과 ice 간의 업무 지침서 메모를 보면 앞으로 미국에 망명 신청을 하였던 난민들은 일 년 안에 영주권을 취득 못하면 별다른 법적 절차가 없이 구금 또는 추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씨엔엔이 난민에 대한 공격이라는 헤드라인으로 이 뉴스를 보도하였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디에이치에스 산하의 두 기관이 미 연방 헌법 팔 조 천백오십구 조항을 잘 살펴보라고 반박 성명을 낸 것이 오늘 밝혀진 것입니다. 이 조항에 따르면 미국의 귀화 또는 난민을 신청한 자가 일 년 안에 시민권이나 영주권을 취득 못할 시에는 연방정부 재량하에 이들을 구금하거나 추방할 수 있다는 조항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최근에 메인스트림 미디어의 수장격인 에이피나 씨엔엔에서는 이민자들에 대한 공격이라는 표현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실제적으로 이민자가 아니고 난민입니다. 이 난민에 대한 이렇게 강경한 조치가 일어난 것은 이들이 미국에 와서 사기, 절도, 중범을 많이 저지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물론 살기가 각박하여 하였다고 하지만 이들을 예전에는 구금하게 되면 사십팔 시간 안에 풀어줘야 된다는 선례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이 팔 조 조항을 들고 나와 이들을 즉시 구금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들이 미국 내에서 사기, 범죄 경력 등등을 조회하기 위해서 구금을 즉시하고 거기에 대하여 심사에 또는 조사를 거친 후에 석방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이 법 전문가들의 해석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민주당 정부에서는 이것을 거꾸로 해석을 하여 이들이 사기나 기타 범죄 또는 테러에 연관되기 전까지는 구금하면 되지 않는다는 엉터리 법 해석을 내어놓았던 것입니다. 법의 양면성이 바로 여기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을 구금하는 데는 상당히 어려운 시간을 겪었으며 또한 법원 판사의 명령서를 받는데 수개월을 걸렸던 것이 그만큼 미국 연방행정정부의 에너지를 낭비해왔던 것입니다. 이런 조치를 인하여 이번에는 즉시 추방 또는 구금이 가능한 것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금 미국 전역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쌍팔년도의 앱스타인 사건에서 오늘 또한 새로운 사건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전 빅토리아 시크릿이라고 하는 여성 속옷 전문 회사의 씨이오였던 억만장자가 의회 증언에서 오늘 폭탄 발언을 한 것입니다. 바로 그가 발표하기는 자기가 앱스타인을 알게 된 것은 바로 그를 개인 재정 고문으로 앉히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가 그 섬에 한번 아내와 아이들을 데리고 세 시간에 걸쳐 방문한 적은 있으나 그를 믿게 된 동기는 바로 앱스타인이 베어스턴스와 같은 대기업에 근무한 경력이 있고 또한 프랑스 로스차일드 가문을 위하여 일한 경력이 있다는 것에 크레딧을 주었다고 의회 증언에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이에 깜짝 놀란 배석하였던 그의 변호사가 당신 죽고 싶어야 하는 것이 그대로 생방으로 중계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It was just regularly done.
바로 그는 마이크가 꺼진 줄 알았지만 그때까지 마이크가 꺼지지 않고 그냥 켜져 두었던 것입니다. 의도적이든 아니든 간에 앱스타인에 대하여 함부로 발수를 하면 죽는다는 암시를 남기기 위한 것인지 아니면 실제적으로 염려해서 그런 것인지는 아직까지 미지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금 미국 소송을 통하여 베팅을 하고 돈을 벌어가는 사법 시스템의 허점을 일전에 제가 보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법 시스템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오늘 밝혀진 바에 따르면 아이알에스라고 불리는 미국 세무국의 허점도 같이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소송에 이기게 되면 미국 시민의 경우에는 삼십팔 퍼센트의 불로소득과 또는 여기에 더하여 삼 점 팔 퍼센트의 특별소득세까지 포함을 하여 약 사십 퍼센트가 넘는 금액을 세금으로 빼앗기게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해외에서 투자하는 금융기관이든 페이퍼 컴퍼니든 이런 사람들이 많은 돈을 투자하고 그 수익금을 챙겨갈 경우에는 아주 적은 금액의 세금만 낸다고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 면세까지 된다고 하니 이 어처구니 없는 조세 시스템이 허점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많은 조세 전문가들은 즉시 의회가 이 문제에 대하여 제동을 걸 수 있는 입법을 마련해야 된다고 이구동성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보타이맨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부탁드리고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